9월 21일 오늘 만나 성경 말씀은 사무엘하 3장 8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하매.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만나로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사무엘하 3장 1절은 기브온 전투 이후 이스라엘 역사의 흐름에 대해 이렇게 정의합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성경은 다윗 가문의 흥함과 사울 가문의 몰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역사는 한 가문의 몰락과 승리를 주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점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섭리가 이 땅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지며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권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땅에서 더 권세 있고 더 강력한 편에 서는 것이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섭리에 순복할 때 우리에게 생명이 있다라는 진리입니다. 성경은 몇 가지 사건을 통하여 사울 가문이 어떻게 몰락해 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지속 중일 때 아브넬은 사울의 집에서 점점 자신의 권세를 키워나갔습니다. 그러던 중 아브넬이 사울 왕의 첩이었던 리스바를 자신의 첩으로 삼아버렸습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에게 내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간하였느냐라고 잘못을 지적합니다. 이를 분하게 여긴 아브넬은 이스보셋이 겁에 질려 대꾸도 하지 못할 정도로 반발합니다. 아브넬이 분노하여 이스보셋에게 말한 내용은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과거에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다윗의 손에 넘겨버릴 수도 있었지만 사울 왕가를 생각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둘째, 지금 이스보셋이 왕으로 있는 나라를 이제 다윗에게 넘겨버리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이라고 말합니다. 그 맹세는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의 집으로 옮기는 것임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전면에 내세워 다윗의 가문과 전쟁을 벌였을 때 그는 이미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통치자로 세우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자신의 사사로운 권력욕과 야심 때문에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거스르고 하나님의 반대편에 섰습니다. 당시 왕의 첩을 취하는 것은 왕권을 차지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결국 최고 권력을 차지하려는 야심을 표현한 아브넬과 그것을 용납할 수 없는 이스보셋의 권력투쟁이 일어났고 이로 말미암아 함께 힘을 합하여 하나님의 섭리를 거스르고 연합을 이루었던 두 사람이 갈라졌습니다. 사사로운 야망과 권력에 집착하여 악한 동기로 연합을 이룬 이들은 결국 스스로에게 칼을 겨누며 서로를 망가지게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다시금 기억하십시오. 내 삶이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고 섭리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생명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악인들이 흥하는 것처럼 보여도 사사로운 욕심으로 일어서고 연합하는 그들은 결국 스스로의 악함으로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영적인 민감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섭리에 순복하는 믿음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육체의 소욕을 따라 하나님의 섭리를 거스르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여 하나님의 섭리에 순종하는 인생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 사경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말씀 사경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여지는 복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